삶은 꿈과 같다. 깨어나는 자만이 진짜를 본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하지. 이게 현실이지 어쩔 수 없잖아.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이 세상은 꿈과 같고 물거품과 같으며 번개처럼 덧없다. 그대가 지금 보고 듣는 이 세상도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꿈일 뿐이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꿈을 꾸기 시작하고 죽는 순간에야 그 꿈에서 깨어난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인생은 하나의 긴 꿈이라 하셨다네. 어떤 이는 부를 좇고 어떤 이는 사랑을 찾아 헤맨다. 또 어떤 이는 세상에 인정받고자 끝없이 달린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꿈속의 일이지. 아침이 되어 눈을 뜨면 밤새 꾸었던 그 모든 꿈이 허공으로 흩어지듯 우리의 삶 또한 그렇게 사라지기 마련이네. 그렇다고 해서 인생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다. 꿈이기에 더 소중한 것들이 있다. 꿈속에서 웃고 울고 사랑하고 후회하는 모든 순간은 우리 마음의 그림자이자 깨달음으로 향하는 발자취이기 때문이지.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대가 꾸는 꿈이 괴로움이라면 그대의 마음이 괴로움의 근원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그대가 꾸는 꿈이 평화롭다면 그대의 마음이 이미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다. 삶이 괴로울수록 그대는 조금씩 깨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대가 붙잡고 있는 것, 그대가 지키려 애쓰는 것, 모두가 변하고 사라지는 허상일 뿐이다. 그러나 그 허상을 바로 보는 순간 진짜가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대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꿈속인가 아니면 깨어있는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무언가를 원망하며 스스로를 탓하는 그 마음이 바로 꿈속의 마음이다. 그대가 그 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그때부터 깨어남이 시작된다. 삶이란 결국 꿈속에서 진짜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그대가 눈을 감고 마음의 소리를 들을 때 그 속에서 비로소 진실이 깨어난다. 세상은 바뀌지 않지만 그대의 보는 눈이 바뀐다면 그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진다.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걸을 것이다. 꿈속에서 허상을 좇던 마음이 조금씩 깨어나는 과정을 따라가 보자. 그 끝에서 그대는 알게 될 것이다. 삶이 꿈이라 해도 그 꿈속에서 진짜를 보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일부 꿈속에서 헤매는 사람들, 그대는 혹시 이런 적이 있는가?
밤새 생생한 꿈을 꾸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 꿈이 아직도 현실처럼 마음에 남아있는 순간 말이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모두 진짜 같았지만 눈을 뜨는 순간 그것이 허상이었음을 알게 된다. 그런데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삶도 그와 다르지 않을지 모른다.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이것이 진짜라고 믿는다. 돈을 벌고 자리를 얻고 사람을 만나고 그 속에서 기뻐하고 슬퍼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즉, 그대가 지금 붙잡고 있는 이 삶의 장면들 또한 인연이 흩어지면 사라지는 하나의 꿈일 뿐이네. 그런데 우리는 그 꿈 속에서 마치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살고 있다. 사랑이 영원하리라 믿고 젊음이 끝나지 않기를 바란다. 그러나 시간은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언젠가 그대가 바라던 모든 것은 조용히 흩어져 버리고 남는 것은 덧없는 기억뿐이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얻으려 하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 한다. 꿈속의 부자가 되려 애쓰고 꿈속의 명예를 쫓으며 잠 못 이룬다. 하지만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 마음은 여전히 허전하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은 깨어나면 사라질 것이기 때문이다. 부처님은 인간의 삶을 물 위의 달빛에 비유하셨다. 달빛은 분명히 존재하는 듯 보이지만 손으로 잡으려 하면 사라지고 만다. 삶의 욕망과 집착이 바로 그러하다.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원할수록 마음은 불안해진다. 그대가 지금 괴로운 이유는 세상 때문이 아니라 꿈속의 장면을 현실이라 믿기 때문이다. 남의 시선, 비교, 불안, 후회. 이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다. 그림자를 실체라 믿는 한 그대는 끝없이 꿈속을 헤매게 된다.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 꿈속에서 길을 잃는 것도 깨어남을 향한 여정의 일부이니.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꿈에서 깨어나듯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혼란과 괴로움, 그것이 바로 깨어남의 신호다. 삶은 그대를 속이고 세상은 그대의 마음을 시험하지만 그 모든 것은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이다. 그대가 지금의 괴로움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면 그 순간 꿈은 진리의 거울이 된다. 이제 그대는 알아야 한다. 지금 이 순간 그대가 붙잡고 있는 것은 결국 사라질 꿈이라는 것을. 그러나 그 꿈을 바로 보는 자만이 진짜로 깨어날 수 있다. 그대의 마음이 눈을 뜰 때 세상은 전혀 다른 빛으로 보일 것이다. 이 부 허상을 붙잡는 마음. 사람은 누구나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더 가지려 하고 더 오래 머물고자 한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럼에도 우리는 변화를 인정하지 못한다. 젊음이 영원하길 바라며 사랑이 식지 않길 원한다. 가진 것이 사라질까 두려워. 오늘도 손에 힘을 주어 그것을 움켜쥔다. 하지만 붙잡을수록 그것은 더욱 빠르게 멀어진다. 부처님은 물 위에 꽃잎을 예로 드셨다. 손으로 그 꽃잎을 붙잡으려 하면 물결이 요동치고 결국 꽃잎은 멀리 흘러간다. 가만히 두었을 때만 그 꽃잎은 고요히 곁에 머무른다. 삶도 그와 같다. 집착은 모든 평화를 흐트리고 비움만이 마음을 고요하게 한다. 우리는 이것이 나다라고 말하지만 정말 그럴까? 나의 몸도 생각도 감정도 시간이 지나면 모두 변해간다. 그렇다면 진짜 나는 어디에 있는가? 그대가 붙잡는 모든 것은 흐르는 강물 위의 거품일 뿐이다. 거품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물의 본질, 즉 마음의 본래 자리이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허상을 실제로 여기며 산다. 남의 인정이 나를 증명해준다고 믿고 재산과 지위가 나의 가치를 높여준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그것들은 모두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는 그림자다. 그림자를 붙잡을수록 빛으로부터 멀어질 뿐이다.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다. 사람은 사라질 것을 지키려 애쓰고 변할 것을 믿으려 하기에 괴롭다. 그러나 그대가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 고통은 그 자리에서 멈춘다. 사랑도 변하고 관계도 변하며 그대의 마음조차 변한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자유의 시작이다. 무너지는 것을 막으려 하지 말고 무너지는 이유를 바라보라. 떠나는 것을 붙잡지 말고 떠나는 방향을 알아차려라. 삶은 그대를 끊임없이 시험하지만 그 시험의 목적은 단 하나, 놓아버림을 배우게 하는 것이다. 그대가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다시 고요를 되찾는다. 그 고요한 마음이 바로 깨어있는 마음이다. 붙잡으려는 마음을 놓으면 그제야 세상은 진짜로 그대 곁에 머문다. 그대의 손이 비워질 때 세상은 그 빈손 안으로 흘러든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자유의 길이다. 삼 부 깨어남의 첫 징조. 그대는 왜 아픈가?
왜 상처받고 왜 괴로움을 느끼는가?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고통은 깨달음으로 가는 문이다. 사람들은 고통을 피하려 하고 괴로움을 부정하려 한다. 하지만 진짜 깨어남은 바로 그 고통 속에서 시작된다. 밤이 깊어야 새벽이 오듯 마음의 어둠이 짙을수록 그대는 빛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이다. 그대가 무너지고 있을 때 삶은 그대를 깨우기 위해 신호를 보낸다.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우리는 결코 깨어나지 않는다. 하지만 사랑이 떠나고 건강이 무너지고 믿었던 세상이 등을 돌릴 때 비로소 그대는 묻기 시작한다. 나는 누구인가? 왜 이렇게 괴로운가? 그 물음이 바로 깨어남의 시작이다. 이 세상의 고통은 결국 우리 마음을 깨우기 위한 부처님의 방편이다. 만약 고통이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잠든 채로 허상의 세상에서 방황했을 것이다. 고통은 적이 아니다. 그대의 가장 깊은 친구이며 마음을 돌이키게 하는 거울이다. 그 거울을 외면하면 괴로움이 깊어지고 그 거울을 마주하면 지혜가 깨어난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상처, 그대가 견디고 있는 슬픔, 그 모든 것은 그대를 깨우기 위한 부름이다. 어떤 이들은 말한다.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가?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고통은 누구에게나 오며 그것을 보는 눈이 다를 뿐이다. 같은 아픔이라도 한 사람은 절망 속에 무너지고 다른 한 사람은 그곳에서 지혜를 얻는다. 차이는 단 하나, 그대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이다. 그대가 고통을 원망하지 않고 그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순간, 그때부터 깨어남은 시작된다. 눈물이 흘러도 괜찮다. 그 눈물은 마음이 씻기는 증거다. 괴로움이 크면 클수록 그대는 더 깊이 깨어나고 있다. 삶은 우리를 시험하지 않는다. 그저 보여줄 뿐이다. 이 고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대의 마음이 어떤 모습으로 잠들어 있었는지를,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대는 더 이상 불행 속에 머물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대의 눈이 조금씩 열리고 있기 때문이다. 깨어남은 먼 곳에 있지 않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 고통을 피하지 않고 바라볼 때 그 순간 이미 깨어나고 있는 것이다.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고통을 다르게 보는 눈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첫 걸음이다. 사부, 진짜 눈으로 보는 법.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세상을 보는 눈을 바꾸라. 사람들은 세상이 괴롭다고 말하지만 사실 괴로운 것은 세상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만들어낸 해석이다. 같은 풍경이라도 어떤 이는 그 속에서 평화를 보고 어떤 이는 그 속에서 불안을 본다. 그 차이는 오직 한 가지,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달려있다. 그대가 욕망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이 부족해 보인다. 남의 행복은 시기로 변하고 나의 불행은 비교가 되어 괴로움이 된다. 그러나 그대가 지혜의 눈으로 보면 세상은 이미 충분하다. 모든 것은 제자리에 있고 그대 또한 그 속의 한 조각으로 온전히 존재하고 있다. 부처님은 이를 여여의 눈이라 부르셨다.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보는 눈. 좋고 나쁨으로 나누지 않고 이익과 손해로 재지 않는 눈. 그 눈으로 보면 삶의 모든 장면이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바뀐다. 슬픔이 와도 이것도 지나가리라 하고 바라본다. 기쁨이 와도 이것 또한 덧없다 하고 내려놓는다. 이것이 진짜로 세상을 보는 법이다. 세상은 변하지만 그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 어떤 폭풍 속에서도 평화를 지킬 수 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움직이길 바란다. 하지만 그대가 바꿔야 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렌즈다. 렌즈가 흐리면 아름다운 것도 흐리게 보인다. 마음을 맑히면 고통조차 투명하게 빛난다. 지혜의 눈으로 본 세상은 아무것도 새롭지 않다. 그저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뿐이다. 그대가 미워하던 사람도, 그대가 사랑하던 순간도 모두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질 뿐이다. 이 단순한 진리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의 짐이 내려앉는다. 진짜 눈으로 본다는 것은 세상을 초월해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 속에서 깨어있는 것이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바람이 불면 바람을 느끼며 그 어떤 순간에도 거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살아내는 마음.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견성의 시작이다. 그대가 지금 보고 있는 세상은 그대 마음의 거울이다. 거울을 탓하지 말고 먼저 그대의 마음을 닦아라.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이 달라진다. 그때 그대는 비로소 진짜 눈으로 세상을 보게 될 것이다. 오부, 허무를 넘어 자비로 모든 것이 덧없다고 하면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묻는다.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나요?
삶이 꿈이라면 사랑도 노력도 눈물도 모두 허무한 것이 아니냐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모든 것이 허상이라 해도 그 속에서 자비는 진짜다. 허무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모든 것이 사라진다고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대는 진짜로 사랑할 수 있다. 언젠가 헤어질 것을 알기에 지금 이 순간의 인연이 소중하고 모든 것이 변한다는 사실이 바로 지금을 살아가게 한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이 세상은 의미가 없다. 그러나 의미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부여하는 것이다. 그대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바라보고 누군가의 슬픔을 함께 느낄 때 그 순간 삶은 허무를 넘어선다. 부처님은 깨달음의 자리에서 이 세상의 모든 존재를 향해 연민을 품으셨다. 그분은 보셨다. 모든 존재가 꿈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음을. 그대가 지금 괴로움에 잠겨 있다면 부처님은 그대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처럼 느끼셨을 것이다. 그것이 자비의 마음이다. 허무를 꿰뚫어 본 사람은 세상을 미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더 따뜻해진다. 왜냐하면 그대가 아픔을 알아본 만큼 타인의 고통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지만 그 덧없음 속에서 피어나는 한순간의 자비는 진짜다. 자비는 거창한 것이 아니다. 말 한마디의 온기, 짧은 미소 하나에도 깃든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난다. 삶의 고통이 깊을수록 그 속에서 자비의 꽃은 더욱 향기로워진다. 허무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 허무는 진실을 비추는 거울이다. 모든 것이 사라짐을 알 때 그대는 무엇이 진짜로 중요한지 보게 된다. 소유가 아니라 존재, 이익이 아니라 사랑, 결과가 아니라 순간. 그대가 이제 허무를 넘어 연민의 눈으로 세상을 볼 때 꿈 같은 세상도 따뜻하게 변한다. 그때 그대는 알게 될 것이다. 허무는 공허가 아니라 모든 생명을 품을 수 있는 넓은 하늘이었다는 것을. 육부, 깨어난 자의 삶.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깨어난 자는 세상 속에 살되 세상에 물들지 않는다. 깨어남은 특별한 능력이 아니다. 그저 마음이 고요해지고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이다.
그대가 더 이상 세상을 탓하지 않을 때, 더 이상 남을 탓하지 않을 때, 그때 이미 깨어난 자의 길 위에 있다. 깨어난 사람은 기쁨이 와도 들뜨지 않고 슬픔이 와도 주저앉지 않는다. 그는 모든 일을 파도처럼 흘려보내며 산다. 좋은 일은 감사로 받고 괴로운 일은 배움으로 삼는다. 그의 마음에는 원망이 없고 대신 고요한 연민이 자리한다. 부처님은 늘 중도의 길을 말씀하셨다. 치우치지 않는 삶, 욕망과 억압, 기쁨과 슬픔의 극단을 벗어난 삶. 그대가 깨어난다면 더 이상 세상을 흑백으로 나누지 않는다. 좋고 나쁜 것이 따로 없고 오직 인연이 있을 뿐이다. 깨어난 자의 하루는 단순하다. 새벽의 빛에 감사하고 작은 식사에도 고마워하며 사람의 말에 상처받지 않는다. 그는 세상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돌이킨다. 그 한 걸음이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 된다. 세상은 여전히 요동치고 사람들은 여전히 다투지만 그의 마음은 바람 한 점에 흔들리지 않는다. 그대가 깨어 있으면 혼란 속에서도 평화를 찾을 수 있다. 그대가 깨어 있으면 누군가의 분노조차 연민으로 바라볼 수 있다. 깨어난 삶이란 도피가 아니라 참여다. 세상 한가운데서도 마음을 지키며 사는 일이다. 그대가 깨어 있으면 그 존재 자체가 등불이 된다. 그 빛이 다른 이의 어둠을 밝히고 그 향기가 누군가의 마음을 달랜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깨어난 자는 외부의 빛을 구하지 않는다. 자신 안의 마음을 닦고 그 빛으로 세상을 비춘다. 그가 걸어가는 길마다 평화가 피어나고 그가 머무는 자리마다 고요가 머문다. 깨어남은 멀리 있지 않다. 그대가 오늘 하루를 조용히 감사하며 살아내는 순간 이미 그대는 깨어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칠 부 꿈에서 깨어난 후에 남는 것. 꿈이 끝나면 남는 것은 무엇일까? 그대가 눈을 떴을 때 그토록 생생하던 장면들은 이미 사라져 있다. 기쁨도 슬픔도 두려움도 모두 바람처럼 흩어져 버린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꿈이 사라져도 마음은 남는다. 삶 또한 그러하다. 모든 인연이 흩어지고 모든 이름이 사라진 뒤에도 그대의 마음이 남는다. 그 마음이 바로 진짜다. 그대가 깨어나기 전에는 세상 모든 것이 실제처럼 보였지만 깨어난 뒤에야 알게 된다. 그 모든 것이 허상이었음을. 그리고 그 허상 속에서도 진짜는 언제나 마음이었다는 것을.
부처님은 세상을 떠나시기 전 제자들에게 조용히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그분의 마지막 말씀은 삶의 본질이 사라짐에 있음을 일깨우는 동시에 그 사라짐 속에서도 깨어있으라는 가르침이었다. 그대의 인생도 언젠가 꿈처럼 흩어진다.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 그 흩어짐은 끝이 아니라 귀향이다. 모든 존재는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 바다로 돌아가는 물결처럼, 하늘로 흩어지는 구름처럼 그대의 마음도 결국은 고요로 돌아간다. 그때 그대는 두렵지 않다. 왜냐하면 이미 알기 때문이다. 세상은 본래 허상이었고 진짜는 언제나 마음이었다는 것을. 남는 것은 소유가 아니라 사랑이고 기억이 아니라 자비다. 그대가 남긴 따뜻한 말 한마디, 그대가 건넨 작은 미소 하나가 이 세상에 남아 또 다른 생명을 위로한다. 꿈에서 깨어난 자는 더 이상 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대는 이제 알 것이다. 삶이 꿈이라 해도 그 꿈을 통해 마음은 성장한다는 것을, 그리고 깨어난 자만이 그 꿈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모든 꿈이 끝나도 괜찮다. 그대는 이미 진짜를 보았으니 삶이 허상이었다 해도 그 안에서 사랑했고 깨달았고 용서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세상은 여전히 움직이고 새로운 인연이 피고 진다. 그러나 깨어난 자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마음은 고요히 웃으며 이렇게 속삭인다. 모든 것은 꿈과 같지만 그 꿈 속에서 피어난 사랑은 진짜였다.